거기서 어린애가 공부는 안 하고 도둑질이야.
사장님, 제발 제 동생만 봐주세요.
약 내놔. 너네 부모님 어디 계셔? 엄마 당장 모셔와.
무슨 일이에요? 그만하세요. 얘야, 왜 약을 가지고 간 거야?
우리 엄마가 아파픈데 약 살 돈이 없어요. 우리 엄마 살려야 돼요.
이 약값은 제가 낼게요. 십만 원이면 거스름 돈은 필요 없죠. 얘야, 이거 가지고 가서 엄마 병원 모시고 가. 여기 아저씨 연락처 있어. 어려운 일 있으면 언제든 아저씨한테 연락해.
감사합니다, 아저씨.
아저씨, 꼭 은혜 갚을게요.
이십 년 후 그렇게 성인이 된 아이들은 은혜를 갚기 위해 사장을 찾아가는데.
안녕하세요. 사장님 계세요?
사장님? 무슨 사장님?
여기 이분을 찾고 있어요.
그분 몇 년 전에 투자 사기 당하셨어요. 지금 이 회사는 그분 거 아니에요.
어떻게 된 거예요?
자세히는 잘 모르겠는데 직원들 월급 주려고 차도 집도 다 파셨대요. 얼마 전에 큰 병까지 앓으셨다네요. 정말 안 됐죠.
지금 어디 사시는지 아세요?
확실한 건 아닌데 이 주소 찾아가 보세요.
그렇게 둘은 자신들을 도와줬던 사장을 찾아 나서고.
집에 계세요?
누구세요?
안녕하세요. 사장님 댁에 계세요? 저희는 오래전 도움받은 사람들입니다.
그렇군요. 일단 들어오세요.
아저씨, 아저씨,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?
남편은 지금 병이 많이 심해요. 당신들 말도 안 들릴 거예요.
그럼 왜 집에 계세요? 빨리 병원 가셔야죠.
남편이 투자 사기를 당해서 회사도 망했고요. 지금 집 형편이 병원 갈 돈이 없어요.
여기요. 이 카드에 일억 원 있습니다. 아저씨 치료비로 쓰세요.
정말 감사합니다. 이 돈 꼭 갚을게요.
갚으실 필요 없어요. 예전에 아저씨가 저희 엄마 살려주셨어요.
오빠 깨면 알려드려야 하는데.
저희가 편지 남길게요. 사장님 깨시고 편지 보시면 저희가 누군지 아실 거예요.
오빠 오늘 기분 어때요?
많이 좋아졌어.
그 두 분 덕분에 병원 갈 수 있었어요.
그게 누구야?
아, 맞다. 편지 남기셨어요. 오빠 깨어나고 이 편지 보면 누군지 안대요.
아저씨 안녕하세요. 이십 년 전 약 사주신 그 남매 기억하세요? 당시 아저씨 덕분에 저희 가족이 살았습니다. 또한 아저씨의 가르침과 격려가 저희를 바른 사람으로 만들었어요. 이제 저희는 회사 두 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. 편히 치료받으세요. 모든 건 저희가 책임지겠습니다. 아저씨의 예전 회사는 저희가 되찾아놨습니다. 퇴원하시면 회사를 아저씨께 맡겨 관리하시게 하겠습니다. 빨리 쾌차하세요.